음, y는 이엑스의 삼승과 이 그래프와 x축과 두 직선 어, y, x는 마이너스 이, x는 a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분의 십칠일 때 양수 a를 구하세요. 양수 a래. 자, 이엑스의 삼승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영, 영을 지나면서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지, 그치? 좌우 대칭으로 조금 더 대칭 이렇게 그려지겠지? <clears throat> 그리고 x축과 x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는 여기쯤 있을 거고 이렇게 마이너스 이, 다음에 양수 a는 이쪽 편에 있을 거야, 그치? 이거에 둘러싸인 도형이면 누구야? x축과 어 이거지. 이거의 넓이 합이 얼마라고? 응, 이분의 십칠이래. 그러니까 얘는 나눠지는구나. 뭐로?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이엑스의 삼승을 적분을 해주고 얘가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달아주자. 그치? 물론 여기 달 건데 앞으로 빼낼 거야. 그치? 얘 플러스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옆에 거 영에서부터 a까지 이엑스의 삼승을 적분을 했더니 그 넓이가 이분의 십칠이래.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는 사분의 이분의 일 x의 사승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플러스 integral, 아, integral 아니지. <laughs> 미안해. 자, 여기에 영에서 a까지 얘가 이분의 칠입니다. 자, 넣어줄게요. 얘 넣고 얘 뺄 건데 영 넣어봤자 영이죠. 빼기 여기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네. 이 넣어주면 십육, 팔이 되고 더하기 a 넣어주면 이분의 일 a의 사승 이 이분의 칠이 된대. 이분의 십칠. 어, 십칠. 그러면 이분의 일 a의 사승은 이분의 십칠 마이너스 이분의 이 팔에 십육이지, 그치? 그럼 이분의 일 a의 사승은 이분의 일, a의 사승은 일. 따라서 a는 양수이므로 a는 일이 되겠네. 답은 일.